누가복음 15장 1절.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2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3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4절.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5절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6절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7절 내가 너희에게 잃은 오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9아홉으미 말미암아 하뻐하보다보하리하리절어절여자여자드열크마크있는있하데 하나를 잃으불을켜을켜을 집을 찾아찾아내지부지부히찾히 찾지 하니하냐9절9찾아찾즉벗즉이웃 이웃을 불으모으하말하와함와 함께 즐기자. 이른 드라크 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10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11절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12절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네게 돌아올 분깃을 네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13절 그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14절 다 없앤 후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15절. 가서 그 나라 백성 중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16절 그가 돼지 먹는 쥐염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17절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줄여 죽는구나 18절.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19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20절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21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22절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23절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24절. 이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25절. 마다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26절. 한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27절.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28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29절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버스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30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31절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내 것이로되." 32절 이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